끌고 끊고 하는 사이에 여러분들 감정이 집중되죠.
네.
이게 여음과 포즈가 가지고 있는 특효입니다. 그런데 만약 이걸 하지 않고 그냥 한다. 보통 보면 아까 여러분들 같이 읽었던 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. 그냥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. 여음과 포즈를 넣었을 때는 엄청 푹푹 들어가는 거죠. 눈 속에 여러분들이 발을 밟듯이 발자국이 푹푹 패이는데 그 발자국이 듣는 청자의 마음에 여러분의 음성이 푹푹 담기는 겁니다. 실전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자, 시작. 흔들리며 피는 하나, 둘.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. 이 세상 그 어떤 아름다운 꽃들도 다 흔들리면서 피었나니.
흔들리면서 줄기를 곧게 세웠나니.
하나,
흔들리지 않고 가는 사람이 어디 있으랴.
둘, 셋. 하나, 둘, 셋, 넷.
젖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. 이 세상 그 어떤 빛나는 꽃들도 다 젖으며 젖으며 피었나니. 바람과 비에 젖으며 꽃잎 따뜻하게 피었나니. 젖지 않고 가는 삶이 어디
하나, 둘. 하나, 둘.
있으랴.
하나, 둘, 셋, 넷.